마가복음 11장 우리 27절에서 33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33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첫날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이 11장의 말씀을 보았을 때 오늘이 세 번째 성전 방문이세요. 첫 번째 방문에서 예수님 무엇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그냥 성전을 둘러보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성전 정화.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청소하셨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세 번째 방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거니셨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성전 정화를 마치시고 난 후에 성전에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세요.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한 후에 다시 이 성전이 아버지의 기도하는 집이 되기 위해서 그 작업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그런데 이 가르친다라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이 천국의 복음을 들고 사람들에게 강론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따져 묻죠. 무슨 권위로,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미 성전 정화 사건 때부터 예수님을 예의주시하면서 예수님을 죽일 만한 책을 잡고자 했던 이들이 다시 예수님 앞에 나와서 따지고 든 거예요. 도대체 무슨 권리로, 당신에게 어떠한 권위가 있습니까? 누가 당신에게 이러한 권위를 허락했습니까? 누구 맘대로 성전에 들어와서 성전을 청소하고 누구 맘대로 성전 가운데 들어와서 말씀을 가르칩니까? 라고 지금 이 사람들이 따져 묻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심으로 이미 죽이기로 결의한 자들이었어요. 성전을 무너뜨리는 자가 성전에서 가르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고 따져 물었던 것이죠. 게다가 예수님은 당시 랍비의 훈련을 받은 분이 아니셨죠. 랍비 사관학교나 랍비를 위해서, 랍비가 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교육과정들을 이수하지 않았어요. 게다가 랍비 출신의 가정에 그런 출신 배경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권위에 대한 질문은 어떻게 보면 타당한 질문이었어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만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실 만한 권리가 없으셨던 거예요. 그 당시 법으로 따지면 예수님은 무면허 랍비에 가까웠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가르침의 내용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분명 예수님께서 전하셨던 것은 진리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천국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 가운데 그 어떤 가르침보다도 그 어떤 구약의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의 말씀보다도 귀한 진리가 지금 이 예수님 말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구약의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의 모든 가르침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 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내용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분명 예수님께서는 지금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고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었어요. 아마도 지금 예루살렘에서 가장 예수님의 가르침이 필요했던 사람들은 다름 아닌 무슨 권리로 성전에서 행패를 부리며 가르치는가라고 묻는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무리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권위를 묻는 이들의 질문에 이렇게 되물으시죠. 너가 이것을 대답하면 내가 너에게 무슨 권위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답해주겠다. 예수님이 되물으신 것이 어떤 질문이었습니까? 이 질문이 무엇이었냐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러니까 이 말은 요한을 보낸 것이 하나님께서 요한을 보냈느냐 아니면 요한을 사람들이 만들어냈느냐라는 뜻이에요. 사실 이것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수님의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어요? 이 질문은 요한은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그 요한을 사람들이 인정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질문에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대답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한 질문이고 쉬운 질문일 수 있어요. 대답하지 못할 것을 예수님께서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해요. 왜 대답하지 못하였다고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의논하여 이르되 31절에 보니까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니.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이 끊임없이 증거했던 것이 이 예수님이에요. 근데 지금 예수님을 대해서 이들이 대적하고 있으니까 만약 하늘로부터라 한다면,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온다라고 한다면 이 예수님도 지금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또 반대로 사람으로부터다라고 말하면 이 세례 요한을 하늘로부터 온 자라고 인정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반발을 가질까봐 이들이 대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들이 누구와 대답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진리 되신 주님과 대답하고 있습니다. 진리 되신 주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인생은 나름대로의 살 길을 고민해요. 결과적으로 그들의 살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못 박는 일이었죠. 그들이 생각하는 자신들의 살 길. 왜 이들이 이 예수님의 대답에 어찌 보면 쉬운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는가? 나름대로의 살 길을 고민했기 때문에. 진리에 대해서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권력과 자기 일속을 챙기려다 보니까 다른 생각들이 들어오니까 대답하지 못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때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당장은 우리에게 살 길이 열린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 길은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을 범하는 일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만약 우리에게 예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야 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만약 오늘 이 자리에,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 가운데 예수님을 만난다면 여러분, 예수님과 어떠한 대화를 나누시겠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이 장로들의 무리는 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너무나도 안타깝게 흘려보냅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 주어진 구원을 향한 마지막 기회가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예수님의 성전 정화로 성전은 깨끗게 되었지만 사람들의 마음까지는 정화되지 않은 것입니다. 아마도 다시 이들로 인해 성전은 더럽혀졌을 것이고 그러한 성전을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 여러분 어떠한 것으로 반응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용서할 만한 분에게 용서를 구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 무리들처럼 용서하실 만한 그분을 내 인생에서 지워버리는 거예요. 죄를 들추시는 그분을 내 삶 가운데 지워버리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이 무리들은 이 두 번째 길을 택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대체 무슨 권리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운영하십니까? 라고 우리가 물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주님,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흘러갑니까? 내 삶 가운데 왜 이런 일이 닥쳐야만 합니까? 하나님, 대체 무슨 권리로 내 삶을 이렇게 운영하십니까? 그러나 그 인도하심 가운데 구원의 길이 있고 생명의 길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에서 드러났습니까? 예수님의 권위는 십자가에서 드러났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힘없는 사형수의 모습으로 돌아가심으로 예수님의 권위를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셨다면 아무도 그 십자가의 길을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장 큰 능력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가장 큰 능력은 십자가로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이 예수님의 큰 능력이에요. 다른 어떤 능력도 예수님의 그 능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묻고 싶죠. 주님, 왜 내 삶이 이렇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하나님의 아들 된 권세를 그 길 가운데 보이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하루 어디서부터 권위가 왔는가 라고 따지기보다 온전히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사람들이 우리의 삶 안에 권리를 주장해요.
그렇죠? 나의 친구들이 너 왜 인생을 그렇게 사니? 조언이랍시고 이야기하고, 부모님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나의 남편이, 나의 자녀들이 그렇게 나의 삶 가운데 그렇게 묻는 것만 같을 때가 있어요. 바로 그때 그들의 권위를 묻지 않고 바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 가운데, 그 하찮은 말 가운데 순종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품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가운데 구원의 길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주 앞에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내가 인정할 수 없는 그 권위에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우리의 권위와 우리의 권리들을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때로 우리가 묻기를, 아버지, 내 삶이 왜 이렇습니까? 내 삶이 왜 이렇게 진행되어야만 합니까? 라고 묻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그 질문들보다 아버지 앞에 먼저 행하는 것은 주님께서 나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주여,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권위로, 온 우주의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의 권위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